안녕하십니까. 천안에서 더클래스 효성 앰버서더에 지원하게 된 천안 영업 4팀 강두빈 과장입니다. 좀 많은 것을 좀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벤츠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모든 자동차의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제 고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습니다. 천안 영업 4팀 강두빈 과장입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더클래스 효성 동탄전시장 김범수 과장이라 합니다. 공식 채널을 통해서 전문성 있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할 수 있는 믿음직스러운 채널이 있다면 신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클래스 효성 동탄전시장 김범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주전시장 김태형 과장입니다. 제가 어쨌든 저희 청주전시장하고 벤츠를 더욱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한번 다 해보고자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클래스 효성 용인 수지전시장 영업 1팀 유성민 과장입니다. 차량 소개부터 그리고 이제 각종 시승기, 그리고 고객님들이랑 상담하는 재밌는 영상 같은 거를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성실히 준비 잘 해가지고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일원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더클래스 효성 용인 수지전시장 영업 1팀 유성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MercedesBenz 인증중고차 세일즈 컨설턴트 유용현 과장입니다. 제 개인의 브랜딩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ambassador 활동을 통해서 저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 나가고 싶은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MercedesBenz 인증중고차 하남전시장의 유용현 과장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전 시장에 근무하는 이충인 부장입니다. 더클래스 효성의 다른 딜러사 대비 우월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객분들께서도 더 이런 정보를 가지고 더 정확하게 더 좋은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 메신저가 되기 위해서 한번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MercedesBenz 송파전 시장 더클래스 효성 이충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클래스 효성 안양 평촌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 8년 동안 일반 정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다빈 대리입니다. 더클래스 효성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고객들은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하게 되면 리셉션이나 서비스 어드바이저에게 접수를 하고 기다립니다. 만약에 우리의 업무 프로세서 영상을 보게 된다면 조금 더 잘 이해하고 서비스 센터를 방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클래스 효성 안양 평촌 서비스 센터 일반 정비 정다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클래스 효성 강남대로 전시장에 근무 중인 최수환 차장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오프라인을 통해서 고객들이 찾아오는 고객들만을 위한 서비스를 좀 제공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우리가 온라인을 통해서 고객들한테 거꾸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좀 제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 맞춰서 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클래스 효성 강남대로 전시장의 최수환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벤츠 전문가 더클래스 효성 분당전시장의 최근용 차장입니다. 목표로는 저의 영상으로 더클래스 효성의 신뢰와 믿음을 높이고 싶습니다. 더클래스 효성 벤츠 전문가 최근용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처음부터 다시 가도 될까요?
마지막에. <laughs>
예? 아, 예.